오늘은 특별히 선교 파송 예배로 우리가 함께 드립니다. 길지 않은 시간 동안 그 선교팀이 누구보다 열심히 또 행복하게 선교를 준비하는 모습을 제가 보았고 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화요일 26일 새벽에 이제 비행기를 타고 네팔 선교 여행을 떠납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하고 또 사랑을 더한 것처럼 오늘 특별히 우리가 함께 마음껏 다시 한번 축복하고 또 함께 기도하며 우리 선교팀이 네팔에 가서 예수님의 꽃을 활짝 피우고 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나아가 네팔 선교팀을 통해 우리 교회에도 예수님의 꽃이 활짝 피고 저와 여러분에게 증인의 삶이 온전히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보내는 선교사와 보냄받은 선교사가 되기를 원하고 또 선교사적인 삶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선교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또 고민하고 개념을 좀 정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선교는 무엇입니까? 외국에 나가서 예수님 믿으세요라고 전하고 오는 게 선교입니까? 아니면 그 땅을 밟고 기도를 남기고 그 땅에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심어놓고 오는 것을 우리가 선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선교는 간단히 이야기하면 말 그대로 하나님의 선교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선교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는 선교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일을 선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큰 선교, 해외에 나가는 선교, 그런 선교도 있지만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옆에 있는 한 사람을 세우는 일도 우리는 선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가는 곳에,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통치를 기뻐하고 이제는 세상을 향해 나아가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기를 소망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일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일을 보고 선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 나라의 민족에, 또 네팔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그 땅에 실현되는 것, 그 일을 위해 꿈꾸는 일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선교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 우리가 가장 먼저 우선시 되어야 될 것은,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선교사의 삶을, 예수님 믿는 삶은 살아가게 되는데, 그렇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실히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 일을 우리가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특별히 네팔 선교팀에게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가득 있는가, 회복되는 은혜가 또 그 확신을 가지고 네팔 땅으로 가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 7절과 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7절 8절입니다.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오늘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처음으로 광야에서 아말렉이라는 그 적들을 만나 전쟁을 하는 장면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하심을 입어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처음으로 문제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의 삶에 처음으로 문제가 생겨났다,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스라엘은 이런 질문들을 했을 겁니다. 왜 우리에게 이런 일들이 나타났는가? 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말씀을 따라 지금 광야의 길을, 약속의 땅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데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생겨났는가라고 질문을 했을 겁니다. 그 질문에 오늘 말씀은 8절에 그때에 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분명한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고 왜, 언제 아말렉을 만나게 되었는가? 그때에 만나게 됐다. 그때는 언제인가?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했을 때 그들이 문제를 만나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애굽에서 하나님의 10가지 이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이스라엘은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그 하나님을 믿고 죽음을 각오하고 홍해 속으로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광야에 나와보니 눈에 보이는 상황이 자신들의 생각과는 조금 다릅니다. 의심이 쌓이고 불만이 쌓이기 시작을 하더니 급기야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안 계신가 했을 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보다 자신의 상황과 문제를 바라보기 시작을 했을 때 그들의 삶에 이스라엘에게 문제가 생기고 전쟁이 일어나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일이 삶의 문제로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우리 삶에 어려움을 만나는 이유도 무엇입니까? 모든 이유가 되지는 않지만 분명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가 그릇된 선택을 할 때 우리는 인생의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 일은 확실한 일입니다. 우리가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마치 불나방이 그 불의 화려함을 향해 달려가듯이 우리가 죄의 화려함과 죄의 쾌락을 향해 쫓아가 잘못된 것을 선택했을 때 우리는 분명히 우리 삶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을 경험하곤 합니다. 다윗처럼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이러다 큰일 나는데 하면 멈출 줄 알아야 하는데, 쥐는 쥐약인 줄 알면 먹지 않지만 사람은 쥐약인 줄 알면서도 그 일을 먹고 즐기곤 합니다. 그 일이 우리의 삶의 첫 번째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 삶의 모든 어려움이 그 개인의 실수와 또 연약함으로 다 설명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옆 사람의 실수 때문에 우리가 또 어려움을 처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옆 사람의 악함 때문에 우리가 곤란한 일을 떠안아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욕망과 탐욕을 향해 나아가는 사회 구조 때문에, 정치 국가 시스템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을, 불이익을 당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리고 우상을 향해 나아가는, 돈이 전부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인간의 가치보다 생명보다 물질의 탐욕을 향해 나아가는 그 세대 가운데 그 불의한 이익에 탑승한 또 편승해 있는 사람들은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힘이 없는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은 더 큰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자신의 구원에 만족하는 신앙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땅끝까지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의 자리와 이 나라와 열방에 네팔 땅에 이루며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복을 줄 테니 네가 복의 근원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복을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과 이 나라의 민족의 교회에 이루어갈 것을, 만나는 이들마다 그 복을 나타낼 것을, 복된 삶으로 돌이키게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그 이스라엘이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그 도중에 만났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갔는가? 우리 9절부터 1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9절부터 읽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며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이스라엘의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다 알듯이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이상한 행동을 한 가지 합니다. 보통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여호수아를 군대에 내보내고 높은 곳에 올라가 그것을 지휘하고 통제하는 일을 하는 것이 당연한 일일 겁니다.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가기가 쉬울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났는데 하늘과 가장 가까운 곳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두 손을 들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기도하고 맹세하고 축복하기 시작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모세가 손을 높이 들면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이기고, 모세가 손이 피곤하여 내려오면 그러면 아말렉이 이겼습니다. 내리다라는 단어는 쉬다, 휴식하다라는 뜻입니다. 모세가 힘이 들어 기도를 쉬면, 기도하기를 멈추면 아말렉이 이기더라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이기고 기도를 쉬면 졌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려서 문제를 만났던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 하나님과 함께하니, 기도하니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기도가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기도다라고 성경은 말씀해 줍니다. 다른 종교가 기도를 어떻게 설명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성경이 말씀하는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 가르쳐 주시면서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가장 좋은 선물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으로 너희에게 허락되지 않겠느냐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승리의 비결이 기도에 있었는데 그 기도는 하나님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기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지요. 또 그렇게 기도한다라고 이야기도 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의 기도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기도는 하나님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응답을 원하십니까? 헷갈리시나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을 원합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원합니까? 똑같은 얘기 같지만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할 때 하나님과 다시 함께 시작했더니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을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전쟁에 승리하게 해주셔서 그 결과를 보고 하나님을 이스라엘이 더 잘 믿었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다시 회복하게 하니 인생의 그 전쟁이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을 했다라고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즘에 저희 안나가 굉장히 잘 걸어 다닙니다. 아까 방금도 막 걷는데 힘이 있어요. 2주 전인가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2층에서 저희 안나가 이렇게 걷는 모습을 보고 너무 이뻐서 이런 얘기를 해요. 기적이다, 기적이야. 하나님의 기적이 저기 걸어다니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와 저희 가정에도 안나의 일은 굉장히 큰 일이었습니다. 지금도 안나가 걷는 모습, 안나가 장난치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 앞에 불쑥불쑥 이렇게 감사가 올라오곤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안나가 태어나자마자 중환자실에 입원을 했지 않습니까? 74일 동안 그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었는데, 그런데 그 74일의 기간 동안 사실 희망의 소리가 들려왔던 건 아니었습니다. 점점 더 안나의 병명은 더 많아지고 그것도 심각한 병명들이 생겨나고, 그리고 의사 선생님은 중환자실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전화로 통화하면서 이제는 수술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기도밖에 할 수 있는 게 없겠네요 라는 대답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우리가 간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역전시켜 주셨어요. 갑자기 역전이 됐습니다. 얼마나 갑자기 역전이 됐냐면, 저희 아내가 그때 코로나에 걸렸었는데 코로나가 다 낫기도 전에 안나를 퇴원시켜야 돼서 병원에 입원해야 될 정도로 갑자기 기침이 멈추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병원에 같이 입원해서 안나를 데리고 퇴원을 했을 정도로 갑자기 하나님이 역전시켜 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안나의 일이 저와 우리 가정을 특별히 사랑해 하셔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을까요? 아니면 우리 신광 공동체에 하나님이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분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안나의 일을 허락해 주셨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안나의 일은 그냥 저희 일일 뿐입니까? 여러분, 성경에 말씀하는 하나님이 그냥 성경의 이야기일 뿐입니까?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성경에 믿는 하나님, 성경에 말씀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나와 상관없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하나님이십니까? 그 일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항상 이적과 기적만 바라는구나. 너희는 하나님의 그 응답의 결과만을 원하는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너희한테 요나의 기적밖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만, 하나님이 누구신지만 너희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일만 너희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일이 먼저이고, 하나님을 회복하는 일이 먼저이고, 그리고 나중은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능력으로, 권세로, 응답으로 나타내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유명한 말을 했지 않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40년 된 나면서부터 못 걷는 자가 그 이야기를 듣고 일어나 손을 잡고 걸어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 예배하고 경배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가 오순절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자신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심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바라봤을 때 나는 여전히 연약함이 많고 나는 부족하고 나는 아무런 힘이 없는데, 달라진 것은 내 안에 계신 그분이 힘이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분이 능력이 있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분을 베드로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에 능력이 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응답이 있고 하나님께 능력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도 계십니다.
현대 교회는 마치 그 제3의 은총에 만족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지요. 구원의 확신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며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신앙이 아주 개인주의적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폐적인 것 같이 보일 정도로 아주 자기 자신에게만 몰두하고, 그래서 예배를 어떻게 드리는 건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는 건지, 교회가 무엇인 건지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예배에 참석했다, 그냥 나가서 내가 살던 대로 살면 되는 그런 신앙의 형태들을 우리가 많이 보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드렸듯이 우리 자신의 구원받음에 만족하는 신앙을 가르쳐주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줄 테니 복의 근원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되어 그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나타나는 삶을 살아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과 이 나라의 민족과 열방의 네팔 땅에 하나님의 복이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나타나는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고 제3의 은총을 있지만 거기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우리의 가정이 회복이 되고 우리의 삶의 자리가 회복이 되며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이 나라의 민족이 회복될 것을, 네팔 땅에 예수님의 꽃이 필 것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네팔 선교팀에게 더욱 이 말씀이 붙들어지고 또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가 있음을 기억하고 멋지게 힘있게 누구보다 행복하게 선교의 시간을 보내는 우리 선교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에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가 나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13절 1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여러분, 실제로 전쟁에 나가 싸우는 사람은 여호수아잖아요. 오늘 말씀이 좀 이상합니다. 말씀을 자세히 보면 여호수아에게 전쟁의 내용을 기억하고 어떻게 이겼는지를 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아요. 모세에게 전쟁에 어떻게 이겼는지를 쓰고 기록하여 여호수아의 귀에 들리도록 외우도록 이야기를 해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전쟁은 누가 하는 겁니까? 여호수아가 한 겁니까? 모세가 한 겁니까?
네, 하나님이시죠. <laughs> 네. 네. 오늘 말씀에 전쟁을 하는 사람은 분명히 여호수아인데 전쟁에 어떻게 이겼는지를 기록하고 어떤 일이 나타났는지를 말씀할 사람은 모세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기도를 통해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고 누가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지를 분명하게 말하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선교의 승패는 선교팀에게 있는 겁니까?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있는 겁니까? 일부 때도 그러더니 제 질문이 어렵지요? <laughs> 여러분, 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26일 날 우리 선교팀이 출발을 하는데 네팔 선교의 승패가 선교팀에게 있습니까? 함께 남아 기도하는 우리에게 있습니까? 제가 어렵나요? 오늘 말씀대로라면 선교팀의 승패는 기도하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로 함께 우리는 선교에 동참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선교팀은 멋진 사역을 이루고 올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비록 겨자씨와 같이 보이지 않으나 새들이 거하는 나무가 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누룩처럼 눈에 보일 수는 없으나 그러나 그 나라를 뒤집고 부풀어 올라 새롭게 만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네팔 선교가 네팔 선교팀만의 선교가 아니라 우리 신광교회가 신광교회 선교가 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가는 선교사로, 기도하는 선교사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가 있음을 우리는 경험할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회복할 것이고 더 하나님과 함께할 것이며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네팔 땅에도 신광교회에도 증인의 삶이 온전히 회복되는 놀라운 은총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